아니, 소개를 이렇게 무리하게 하나? 저도 나이는 그렇겠지만 시니어겠지만은 오늘 이 무대가 생전 처음입니다. 다들 그러겠죠. 이렇게 무대에 맨정신으로 올라오는 경험은 아마 일생에 한 번뿐일 것 같고, 과거에 보면 밤에 주로 많이 올라갔죠. 맑은 물 마시고 파란 병애들은. 그리고 꼭 모니터를 보면서 노래를 했죠. <laughs> 노래 가사 외우느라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제가 우리 밴드 같이 연습을 하면서 이야기했던 것 중에 우리 정철 형님한테 이 모니터를 안 보고 노래를 하는 것이 내비 없이 차 운전하는 거랑 비슷하더라고요. 가사를 모니터 보면서 한 그 경험이 아주 안 좋은 기억력을 안 좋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아무튼 가사가 틀릴 수도 있고 그렇겠네요. 연습을 참 열심히 했는데. 아파트 한번 가볼게요.